안녕하세요. 오늘, 아니 어제 오후 6시에 아무튼 어제 업데이트 됐다고 합니다. 게임 한번 볼까요? 어? 뭐야? 마를리 청거? 오, 마를리. 일단 마를리가 그 뭐지? 그 격박색이 그거 말에 있는 이쪽에 나와 있고 원래 일단은 지금 참 이게 원래 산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뭐 전체적으로 바뀌었는데요. 그냥 완전히 신기하네. 여기 말 원래 타는 곳 있었는데 없어졌다. 이건 뭐지? 이거 저희 구독자들 얼굴. 아! 아무튼 계속 갈게요. 뭐 거인이 새로 생긴 건가? 아닌데? <laughs> 저거 뭐죠? 응? 가스통이다. 이거 끌 수 있나? 이거 말이 있었는데 이거 예전에 있는 말로 끌 수 있어. 저거 뭐지? 저 둥그스름한 저거는 뭐야? 이거 그 장면 알죠? 에렌 애들이 그거 해가지고 이게 에빈이 막 이게 진짜 야 심장을 바쳐라 막 이렇게 신조 사사기요 하면서 여기 막 이거 여기 중간에서 막 가는 거 있잖아. 거기 막 새드하게 잘 바뀌었는데? 건물 부서지는 좀 더 신나네. 그냥 똑같구나.
뭐 많이 바뀌었네. 그래, 부르지름 저거를 한번 봐봐. 일단 나무도 퀄리티가 심상치 않게 변했어요. 그리고 이 창검 공격 이것들이 더 세련되게 바뀌었네요. 그런데 약간 진짜 850년대 그런 느낌. 아, 근데 애초에 850년대? 왜 이런 게 있어? 아무튼 오, 이게 좀, 원래는 이런 거 없었는데. 자, 좋은데요? 여기 뭐 뭐지? 내려가는 게 있네요. 아, 여기 그 중앙 광장. 아, 맞다. 우리 부르지름 들어가. 빨리빨리. 자, 간다. 병! 신! 이렇게 일단 캐릭터는 다 비슷한 것 같아. 부르지름. 저 하얀색. 아, 사람. 일반 사람. 아, 이게 아니야. 사람들. 나 배드하게 바뀌었네요. 그쵸? 아니, 그래서 말 타는 거 같다며. 아, 나 그거 말 좋아했는데, 누가 있구나. 그래서 엘빈이 이제 이게 진짜 신조 사사기요다. 신조 사사기요. 이러면서. 아무튼 이렇게 바뀌었네요. 아니, 대사에서 나갈 수 있나? 나갈 수 있나? 아, 갓겜 인정? 이게 점점 갓겜이 돼가고 있네요, 여러분. 아, 근데 여기 이제 그 초대형 거인 있으니 초대형 이제 턱 이제 그 뭐냐 그 아, 시조의 거인이나 좋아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제 차 한번 써봐야겠다. 차 한번 바이.